안녕하세요, 미니쌤입니다. 오늘은 입학 첫날 그리고 입학 첫 주 어떤 수업들을 해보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저는 시간표를 보고 세 가지 주제를 나눠서 그 주제에 맞게 다양한 수업들을 구상을 하는 편인데요. 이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. 첫 번째 주제는 소개입니다. 그래서 소개라 함은 새롭게 바뀐 환경을 소개할 수도 있겠고, 뭐 예를 들면 화장실이 어디에 있는지, 뭐 달라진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겠고, 또 교사 소개, 그리고 달라진 새로운 교실 소개, 그리고 친구들 소개 등등 여러 가지 새롭고 달라진 환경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는 수업들을 만들어 보는 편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 주제로는 사용법과 정리정돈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사용법이라 함은 교실의 다양한 뭐 환경들 있죠. 뭐 장난감이라든지 교구, 그리고 학용품, 뭐 색연필, 사인펜, 뭐 풀, 기타 등등 다양한 용품들을 사용한 후에 어떻게 정리를 하고 어디에 정리를 해야 하는지 정리정돈까지 함께 해보는 어, 수업들을 구상을 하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에서는 기본 생활 습관을 지도하는 다양한 수업들을 구상합니다. 그래서 기본 생활 습관이라고 해서 뭐 경력반인 친구들은 기본 생활 습관을 굳이 안 해도 되겠는데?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, 저는 어떻게 보면 기본 생활 습관은 조금 달라질 수도 있잖아요. 선생님에 따라서. 그리고 계속 계속 해줘도 뭐 모자람이 없기 때문에 저는 경력반 친구들을 만나더라도 기본 생활 습관을 꼭 다시 한번 리뷰해보는 시간을 갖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세 개의 주제를 말씀드렸는데, 선생님, 저는 이 세 개의 주제를 어떻게 수업으로 짜는지 정확히 알 수가 없어요 라고 말씀하시는 선생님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그동안 직접 했던 수업들을 한번 이야기해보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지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. 먼저 소개 같은 경우에는 저는 공을 이용해서 신체 활동으로 어, 소개 활동을 한 적이 있었어요. 뭐 사실 매년 하는 것 같아요. 그, 그 활동은 되게 좋아서 공을 하나 큰 걸 준비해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수업을 하기 전에 어, 공을 던지거나 공을 튕기는 게 아니라 공을 굴려야 되는 거를 먼저 이야기를 해 주셔야 돼요. 이렇게 동그랗게 친구들이 앉는 거예요. 그러면 앉아서 공을 굴리는 거죠. 그러면 다른 친구한테 그 공이 가잖아요. 그러면 그 공을 받은 친구가 나는 미니야 라고 내 이름을 소개하는 거예요. 그냥 그게 다예요.
그리고 또 그 친구는 뭐 옆으로 줄 수도 있고 다른 친구들한테 굴려서 또 공을 전달할 수가 있는데 그건 아이들이 선택을 하는 거죠. 그래서 이름을 소개하는 건데 이게 되게 아이들한테도 부담스럽지 않고 되게 좀 간단한데 되게 좋아하는 게임처럼 어, 소개를 할 수 있어서 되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왜 이 방법을 생각해냈냐면 제가 초반에 잘 몰랐을 때 소개를 해보고 싶은 거예요, 아이들하고. 그래서 앞에 나와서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어요. 근데 사실 아이들마다도 성격이 다 다르듯이 앞에 나와서 뭔가 얘기하는 게 처음에 너무 부담스러워하는 친구들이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바로 다음날 나는 앞에 나가서 얘기하기 싫다, 유치원에 가고 싶지 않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친구가 바로 나오는 거죠. 그래서 제가 그 경험을 하고 나서 아, 이게 부담이 될 수도 있겠다 하고 나서 그냥 앉아서 게임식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뭐 너무 대답을 큰 소리로 안 한다고 뭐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거나 그 본인의 이름을 이야기하지 않는다고 해서 어, 거기에 대해서 무언가 계속 얘기해 주실 필요는 절대 없고 그냥 이야기하면 또 즐겁게 하는 거고 못하더라도 그냥 대신 옆에서 야, 이 친구는 누구누구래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면서 활동을 이끌어가는 게 필요합니다. 그리고 정리정돈과 우리 사용법에 대해서 할 때는 저는 미술 활동할 때 주로 초반에 그 선긋기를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선긋기라고 해서 단순히 직선을 쭉쭉쭉쭉 긋는 것도 있지만 이게 또 단계별로 있거든요. 그래서 사선을 그을 수도 있고 곡선을 그을 수도 있고 또 지그재그도 있을 수 있고 또 동그라미를 이렇게 천천히 순서대로 해서 뭐 긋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이 선긋기를 하면서 더 중요한 것은 학용품 정리하는 거를 실천하는 거예요. 그래서 보통 아이들이 많이 하는 게 어, 색연필을 끝까지 올려서 길게 이렇게 높여서 하는 방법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것과 그리고 색연필 쓰고 색연필 통이 있잖아요. 아니면 뭐 바로 넣는 박스가 있을 텐데 거기에 바로바로 넣어야 됨을 알려줘야 돼요. 그래서 아이들이 가장 많이 하는 게 쓰고 옆에 놓고 또 쓰고 옆에 놓고 계속 옆에 이렇게 쌓이는 거죠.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지 않도록 이야기해 주는 게 중요한데 선긋기를 하면서 저는 쭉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어, 잘 지키는 친구도 있지만 못 지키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그 못 지키는 친구한테 가서 이제 계속 얘기를 하는 거죠. 넣고 새로운 색연필을 꺼내야 돼. 그래야 옆에 있는 친구도 이 색을 같이 쓸 수 있어. 이렇게 계속 계속 얘기해주면서 학용품을 사용하고 정리하는 방법을 어, 함께 해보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미술 활동을 많이 했었고, 또 정리정돈하면 교구와 장난감 정리를 또 되게 잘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삼월 한 달 동안 잘 또 교육을 해주시면 나중에는 뭐 진짜 아이들이 척척척척 정리를 너무 잘하기 때문에 시간도 점점 단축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게임을 좀 많이 해요. 그래서 예를 들면은 종이 블럭이 있을 수 있는데 종이 블럭으로 탑을 먼저 쌓는 거예요. 재미있게. 그런 다음에 그 종이 블럭을 정리를 하는 거죠. 그래서 어디에 정리해야 되고 어, 어디에 어떤 장난감이 있는지를 분명히 이야기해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이런 게 경쟁 같은 게임이 될 수 있겠다, 이게 좀 부담스럽다 하시면 또 저는 다른 방법으로는 다양한 장난감을 섞는 거예요. 그래서 뭐 과일 장난감도 섞고, 그 다음에 레고도 섞고, 뭐 팽이 블록도 섞고, 다 섞은 다음에, 물론 양을 많이 주시면 안 돼요. 초반에 조그맣게 해서 섞은 다음에 한두 명 친구끼리 나와서 뭐 종이 블록 꺼내주세요 하면 종이 블록을 꺼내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정리해주세요 하면은 이제 스스로 찾아가서 정리하는 거죠. 이렇게 했을 때 그 전에 분명히 설명을 해주셔야 돼요. 이 종이 블럭이 정리되는 곳은 뭐 노란색 여기다. 아니면 사진을 이렇게 붙여주시거나 분명히 명확히 해주셔야 돼요. 그래야 아이들이 어, 이건 여기에 정리하는 게 맞구나 라는 것을 바, 이렇게 바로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먼저 어, 확실하게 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정리가 되면은 나중에는 사진이 없어도 아이들이 어디에 어떤 장난감이 가야 되는지 알기 때문에 뭐 이 학기에는 그냥 촉촉촉촉 정리를 잘해요. 간단한 게임이지만 정리를 해볼 수 있게끔 그렇게 실천하는 수업을 많이 활용합니다. 그리고 기본 생활 습관 같은 경우에는 이야기 나누기 시간에 제일 많이 해요. 그래서 저는 아침에 오면 인사를 하고 그 다음에 가방 정리와 옷 정리를 하잖아요. 그래서 옷 정리 같은 거는 그냥 직접 옷, 옷을 다 가지고 오라고 해요. 그래서 이야기 나눌 시간에 아침에 오면 어떤 어떤 순서대로 정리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제 옷을 다 가져와서 뭐 주로 이제 외투를 입으면은 좀 두꺼운 옷을 아직은 입잖아요. 그러면 팔을 접고 뭐 모자를 접고 반을 접은 다음에 그 다음에 뭐 사물함이라든지 뭐 정리함에 넣는 거다 이렇게 해서 직접 가서 넣기까지 하는 거죠. 그리고 저는 가방에 약이 있으면 스스로 꺼낼 수 있게 이야기를 해주곤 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어린 친구들은 잘 안 되는데 그래도 조금 뭐 여섯, 일곱 살 친구들은 되게 잘 또 했었어요. 물론 선생님이 다시 한번 쭉 확인을 하는 게 진짜 필요해요. 그렇지만 어, 일단 교육이니까 알려주곤 했는데, 그리고 저는 개인 수건을 썼었어요, 예전에. 그래서 수건 바구니를 따로 만든 다음에 거기 이제 아침에 오면은 정리를 하는 거죠. 옷을 다 정리하고 넣고, 그 다음에 개인 수건 꺼내서 개인 수건 바구니에 넣고, 뭐 약 꺼내서 그 위에 또 이렇게 바구니가 있었어요. 그래서 약도 넣어주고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혼자서 정리할 수 있게끔 연습하는 게 필요해서 직접 직접 해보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가졌답니다. 그래서 이런 수업들을 하실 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내가 수업 준비를 열심히 해서 뭔가 첫 주에 수업 완성도를 백 퍼센트 이상 막 올리겠다 이런 욕심보다는 그냥 편안하게 어, 아이들도 나를 알아가는 시간이고 나도 새로운 친구들을 알아가는 시간이기 때문에 완성도보다는 잘 안 돼요, 사실. 그래서 잘 안 되기 때문에 그런 생각보다는 그냥 편안하게 이 친구들한테 어떻게 우리 반에서 생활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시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, 또 제가 말씀드린 수업들이 경력반, 특히 칠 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지루할 수가 있어요. 이런 시간들을 많이 보냈기 때문에 조금 난이도를 어, 내가 맡은 반에 따라서 다르게 해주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어, 제가 말씀드렸지만 선긋기보다는 이렇게 뭐 동그랗게 쭉 긋는 거나 아니면 이렇게 꼬부라지게 이렇게 이어지는 선 같은 것들은 사실 선긋기지만 어려운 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뭔가 내가 맡은 반이 어떤 반인지를 확인하시고 그 반에 맞게 또 어, 수업을 구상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어떻게 입학 첫날과 첫 주에 수업을 해보면 좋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, 첫 주는 어, 뭐 저도 힘들지만 아이들도 낯설고 쉽지만은 않은 기간이기 때문에 어, 잘 적응을 해서 선생님들도 즐겁게, 그래도 즐겁게 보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어, 찾아오도록 할게요. 수업들을 직접 한번 들려주는 시간을, 들려보는 시간을.